안녕하세요. 오늘 갓 데려온 뜨끈뜨끈한 애를 리뷰해. 일단 눈앞에 소라 껍질이 보이는데 파란색이 보이고 여기는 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소라, 육지소라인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소라게입니다. 한번 보세요. 열려라 참깨. 참깨. 자, 이제 얘가 곧 나올 거야. 넌 이것 좀 빼. 자, 보세요. 오. 자, 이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소라게입니다. 지금 좀 징그럽죠?
좀 들어봐.
이렇게 탈출을 시도하는 새끼. 바깥에서 물 만난 고기가 되는군요.
잠깐 봐봐. 혹시 우리가 싶은 것도 다 아닌 것 같아.
물고기 사료도 먹는다 했는데 이거는 해수염입니다.
아, 아이씨.
해수염에다가 물 따른 거거든요. <coughs> 저기 있는 것도 바로 이거입니다.
해수를 떠와야 해, 없으면?
아니, 해수염 사면 돼. 해수염 팔더라고. 해수염 젤리도 막 팔고.
우리 집 앞이 바다인데.
뭔 소리야?
뭐래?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얘가
어디 인천 부평 청청 인천 부평에 산 거 아니야? 가깝긴 하지.
얘가 살아있는 애인데 보셨다시피 뭐 얘가 더듬이도 지금 막 보이고 얘가 탈출 시도를 하거든요. 바깥 맛을 보세요. 소라게는 긴급한 손.
야, 울지 마. 없으면 안 돼.
얘 고중이구나. 고등어 콩 없어?
왜 내 폰으로 검색해?
안 나와. 내
해수염.
어쨌든 몰라요. 일단 제가 아는 바로는 쟤는 인도 집게거든요.
해수염. 맛있게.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갑자기? 갑자기? 비파? 엥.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고 비교적 짠 담수를 주면 됩니다. 담수라니 해수를 주면 돼요.
<laughs> 담수 먹어라.
정신 나갔군요. 그리고 얘는 습한 곳을 좋아해요.
조용히 해.
추천은 코코넛 칩입니다. 코코칩이었나? 그리고 이렇게 물그릇도 있어야 되고 단 무거워야 돼. 안 그러면 얘가 엎어요. 그리고 비교적 습한 걸 유지해.
작품명 편집애들.
하지만 해수염을 짠 물을
틀렸어. 안 돼. 배.
아 어디 있을까?
야, 저거 뚜껑 덮어줘. 오, 엄마 물 샀어 근데? 왜?
잠깐만.
오프닝을 넣으면 오프닝을 넣는 게 뭐야?
잠깐만요. 저 지금 뭐 어쩔 줄 몰랐는데
어쩔 줄 모르면 어쩌라는
수명은 자연에서는 최소 15년, 최대 20년까지, 사육장에서는 최소 4년, 최대 6년, 최대 12년이 나옵니다. 잘 키우면 20년까지 할 수 있죠? 먹이는 아무거나 먹습니다.
P S A F
달걀 껍질, 마른 멸치, 야채, 채소,
P S A F G 시스템 82 블루스카이.
그리고 칼슘 영양제랑 달걀 껍질 주면 좋습니다. 자, 이제 책을, 오, 우리의 위대한 책신이시여. 제발 좀 뭘 알려달라고. 최대 30cm까지 큰다고 하네요.
30cm면 얼마나 큰 거야?
이 정도.
근데 얘가 진짜 작은 애가 맞아?
얘 진짜 작은 애가 맞아. 이 정도까지, 이 정도 애가 있었어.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coughs> 천적은
만들게요.
대충 알을 낳는 건 매우 희귀하다고 하고요. 뭐 야행성에다가 습한 곳에서 집단적으로 생활한다고 하니 키울 거면 가급적 어두운 데서 키우기로 합시다. 그리고 은신처도 필요하고요.
왜 자꾸 집에,
아, 해수염만 보여주는데 지금. 내가 편집하기가 힘들잖아.
왜 집에 자꾸, 어? 그런 일이 생기는 거야, 준수야. 정말 힘들게.
몰라.
그러니까. 일단 이거 다 먹고 그 다음에 저.
좀 키우실 거면 무거운 물그릇과 가급적 먹이 그릇도 필요하고, 먹이는 좋은 것은 칼슘 젤리, 칼슘 영양제, 해수염 젤리, 마른멸치, 달걀 껍데기. 그리고 먹을 수 있는 것은 야채, 채소. 야채, 채소.
처음으로 편집한 과일맛 그 아이스크림 먹방인가? 그게 너무 부실해가지고 이제 좀 기본적인 밈들 있지. 폭발 밈이나 삐 밈 그런 거 좀 삽입해야 돼.
야채나 채소도 다 먹고요. 달걀 껍질에다가
왜 그래도 먹어?
죄다 먹습니다. 뭐 물은 대개 해수를 주면 되고요. 지금 물 가자마자 움츠린 거 보이십니까? 너무 추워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무거운 물그릇을 무거운 물그릇과 먹이 그릇을 사용, 그리고 무거운 은신처를 사용해야 됩니다.
나
얘네.
가급적 매트를 두껍게 쌓아주면 되는요. 하지만 은신처가
준수야 말 조용. 쫑알쫑알 그만.
기다리지.
있으면 무겁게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
싸워.
마니가 일단 무거운 거부터 할게요. 소기가 워낙 힘이 엄청나게 셉니다.
응, 띠드다.
그래서 물그릇을 막 플라스틱 그릇이나 플라스틱 집 같은 거를 주면 엎어버리더라고요.
영상 올릴 걸 생각했는데, 영상 올릴 걸 생각했는데 누가 편집을 안 해.
그래서 얘가 지금 가급적 이런 도자기 그릇이나 철그릇을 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내일 다 하고 영상 2개 정도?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가 있어갖고. 그리고 무거운 은신처는 무겁고 큰 은신처가 필요해요.
최대 30분.
무겁고 큰 은신처가 일단 넉넉한 게 좋고요. 무겁지 않으면 똑같습니다. 날아갑니다. 치고받고 난리하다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같이 키우실 때는 가급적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얘가 순한 인도 크랩과 몇몇 크랩을 제외하면 거의 다 파괴적이거든요. 그리고 유목도 필요하고요. 지금 오늘 막 데려온 애라서 아버지 아무것도 안 해요.
뭐야 이거?
그리고
아.
혹시 좀 움직이고 있는데 혹시 은신처가 없다 하면 바닥재를 충분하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너 이렇게 하면 넌 안 돼.
자, 그래서 얘가 지금 활발하게 돌아다니죠. 은신처 자세로 돌아다니죠.
니보다 잘하려면 엄청 많이.
일단 엄청나게 많이 깔아주면 그 밑으로 파고 들어가서 굉장히 좋거든요.
아, 그 전용 충전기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좀 분무기로 습기를 채워주는 것이 좋고, 코코칩이나 이런 것들은
이건 충전될 거야. 스쿠버 이거.
어디 충전기 하나 더 얻었다.
적셔서, 살짝 적셔서가 아니라 그냥 듬뿍 적셔서 물에 잠그고 빼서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거 충전기 하나 더 얻었다.
그리고 사료에다가 젤리 이런 거 주면 좋고요.
왜 아니야?
물고기 사료도 먹습니다. 하지만 영양가가 좀 없겠죠?
아, 찾으면 되니까.
뭐 같은 동조까지 먹으니 닭새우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겠죠? 그리고 가급 물고기도 키웁니다. 제가 지금 데리고 있는 건 육지 소라게고요.
어디다 애니멀 된다.
바다 소라게는 거의 다 먹는데, 일단 야채는 물 안 풀어진 거 말고는 가급적 주시지 마시고요. 바다 소라게는 물고기, 죽은 물고기나 엔초비 같은 걸 좋아합니다. 그리고 보통 뭘 사야 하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소라게 용품이라고 검색하면 다 나오고요. 달팽이 세트도 사도 됩니다.
한숨 적당히 끝내. 그리고 좀 소라게 관찰도 좀 하고 소라게랑 대화도 좀 하고.
이름도 지어주고 괜찮습니다. 이름도. 탈피 때는 바닥에 들어가 있는데 <coughs> 이때 쉘이라는 걸 또 사줘야 됩니다. 쉘이 소라게가 다니는 조개 껍데기인데 저런 소라류, 이런 고둥류, 예를 들어
넣지 마. 넣지 마.
안 넣어, 안 넣어. 이런 고둥류보단 이렇게 입고 납작하죠? 이러면 껍질이 못 들어갑니다. 이건 작은 거지만 큰 이런 소라류가 좋습니다. 바다 소라게는 가끔 갯벌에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산란율은 매우 낮고 탈피 때는 1, 2주가 걸리고 최대 한 달까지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때는 죽었나 의심하지 말고 탈피 후 일주일 동안은 아직 갑각이 안 말랐기 때문에 절대 건드리지 마시고요. 물은 종류에 따라 달라지지만 좀 까다로워요.
인도 집게를 제외하면 해수와 담수를 둘 다 줘야 됩니다. 대충. 그리고 물은 1, 2분, 담수는 1, 2분 받아둔 물에 1, 2, 1일에서 2일 받아둔 물을 주면 되고요. 해수는 거기다가 소금, 해수염을 섞으면 됩니다. 해수염이 또 굉장히 비싸거든요. <coughs> 해수염 젤리를 줘도 됩니다. <clears throat>
맞아.
그리고 얘 인도 crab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줘도 되고요. 그러니까 비교적 해수 잘 관리만 하면 물고기, 해수 물고기랑 다른 새우 키우시는 분도 잘 키울 수 있다는 거죠.
나 우린 안 되냐. 우린 안 되냐.
해수 담수 물고기 둘 다 키우고 싶다면 유감입니다. 당신은 마스터입니다.
그만 쫑알거리고 이제 끝내.
물론 그 크기가 그렇긴 하죠.
준수야, 이제 끄세요.
자, 마지막 충고입니다. 코코에자라고 되어 있는 놈은 절대 사지 마세요. 30cm까지 갑니다. 아시죠? 코코넛 crab.
<laughs>
자, 그러면 이상입니다.
전에 거는.